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오늘 정음이네 유니크가든에서 아름다운 아스틸베의 세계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아스틸베는 흔히 뭐라고 이름이 불리죠?
네, 우리나라 야생화로는 노루오줌이라고 하죠.
네, 노루오줌.
네.
이름에 오줌이 들어가 있는데 왜 <laughs> 오줌이 왜 들어가 있나요?
이 아스틸베 뿌리를 캐면 그 뿌리에서 약간 지린내가 난대요.
네, 네네. 아, 그래서 약간 그 노루오줌 냄새 같은 게 나나 보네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노루오줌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죠.
네. 아, 이게 어렸을 때부터 많이 보고 자란 식물이죠.
네, 저는 많이 보고 자랐죠.
우리 정음이 엄마가 해발 800m에서 아주 높은 곳에서 살았는데, 그럼 아주 추위에도 강하다는 뜻이네요.
시골에서. <laughs> 네. 그렇죠.
아, 그러면 이 노루오줌이 어디에 속하는지 좀 정음이 엄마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예, 노루오줌은 범의귀과에 속하고요.
네, 범의 귀과.
네, 다년생 초본이고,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지역에서 거의 다 잘 자라는데 특히 물을 좋아해요.
네. 아, 네네. 아, 물기 있는 곳을 좋아하는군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우리나라 보통 자생하는 우리나라 품종은 약간 핑크색인데 자주빛 살짝 도는 핑크색.
네네. 아, 네네.
네, 그런 게 많죠.
그런 게 많고, 지금 이제 화면에 들어오는 이런 것들은 이제 주로 또 수입해서 들어오는, 예, 그런 색깔일 수 있겠네요.
보이는
그죠? 이렇게 빨간 것들.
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절화용으로 이제 품종 개량해서 들어온 게 많죠.
네. 아, 색이 정말 예쁘네요.
네, 너무 예쁘죠.
네네. 아, 요렇게 또 하얀 것도 있네요.
그렇죠? 네, 이 하얀색도 이제 보통 우리나라 요즘 많이 들어오는데 요거는 부케로도 쓰죠.
네네.
흰색.
아, 부케.
네.
네네.
다이애나 왕비가 아마 이걸 부케로 썼을걸요.
다이애나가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유명해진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아, 이 꽃이 그래서 유명해졌다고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laughs> 네.
아, 다이애나가, 네.
네.
새로운 소식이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약간 이제 자주빛이나 핑크색 도는 색깔이 있는데, 크림색.
네. 네. 크림색. 크림색도 예쁘고.
예, 크림색도 예쁘고, 요게 이제 전통 색깔하고 좀 비슷할까요, 우리나라?
네. 예, 가장 비슷하죠, 이게.
아, 그렇구나.
예.
네, 요런 것도 약간 그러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조금 더 이렇게 자주빛이 도는 거가 이제 보이네요. 이렇게.
네.
그죠? 이건, 아, 이게 보랏빛이 나네요.
섞어서 심어도 예뻐요.
이건 핑크빛이 아니라, 네, 보라색, 예, 보라색 빛이 나는 애들도 있고, 색이 좀 다양하네요.
예, 보라색도 있고.
그러고 보니까.
네네. 요즘은 이제 개량종들이 워낙 많이 나와서, 색깔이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꽃이 굉장히 좀 복실복실하네요.
네.
옛날에 이제 저희 전통종은 이렇게 많지 않고 약간 좀 비어 보이는데 얘네들이 이제 꽃이 많게 이제 개량되어 나오니까 더 꽃이 예쁜 거죠.
네. 네네. 네. 아, 네네.
네.
네, 요거는 약간 연한, 무슨 색이라 해야 되죠? 연한 핑크?
네, 연한 핑크.
라이트 핑크?
네네.
예, 그런 느낌 나는 색도 있고, 벌써 지금 꽃 색깔을 여러 가지를 지금, 예, 사진에서 볼 수 있죠?
네, 그러네요.
네, 아, 이게 우리나라 전역에서 잘 자라고, 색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추위에도 강하고, 그 다음에 꽃도 오래 가고,
네. 네. 네, 추위에도 강하고, 네, 꽃도 오래 가요.
꽃에서 노루오줌 냄새가 나진 않겠죠?
네, 꽃에서 노루오줌 냄새가 나진 않고요.
네.
이제 우리나라가 여름꽃이 많이 없는데 이게 또 여름꽃입니다.
네, 네. 그렇죠. 여름꽃이, 그죠.
네.
봄보다는 여름이 좀 꽃이 좀 드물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데, 아, 그러면은 여름 정원에 굉장히 좀, 예, 적합한, 예, 그런 식물이겠네요.
예, 그렇죠. 네네. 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이 아스틸베가 또 이번 봄에 대량으로 수입이 된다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
아, 네.
맞나요?
네. 요 다음 영상에서 저희가 분양 영상을 올릴 건데요.
네네.
11가지 색이 들어옵니다.
11가지요?
네네.
꽃이 11가지 종류가 들어온다고요?
네, 11가지가 들어옵니다.
아, 지금 그럼 거의 지금 우리가 사진 속에서 보고 있는 색이 거의 다 들어온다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에 또 추가되는 색도 있나요?
대부분 여기 안에 있고, 이제 빨간색이 두 종류가 있고, 그러니까 같은 색인데 약간 꽃 모양이나 이런 게 달라서 다른 품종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네. 네네. 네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빨간색을, 네, 빨간색이 아주 마음에 쏙 들어요.
좋아하죠? 네. <laughs> 네.
지금 보시는 색처럼 약간 이렇게 진한 자주색?
네, 진한, 네, 진한 핑크, 자주, 네, 네.
예, 핑크색 말고 조금 더 진한, 예, 요런 색깔의 꽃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빨강입니다.
네. <laughs>
저는 빨강입니다. 그래서 제목도 제가 아스틸베 빨갛게 했습니다.
빨갛게 했네요. 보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영상에서는 그러면 여기 들어오는 아스틸베 사진하고 해서 분양 예약 받을 수 있나요?
네. 네. 네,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또 그 아스틸베에 대한 자세한 또 예약 주문 내용은 저희가 다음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재밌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스틸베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아스틸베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